톡에 그 팔다리 없는 분이 교도소 그 죄수들에게 복음 전하는 거 제가 올렸지요. 그 올리면서 제가 이렇게 많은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 사람은 평생 하나님 몰랐으면 저것 때문에 한을 하다가 죽었을지도 모르는데 왜 저런 사람을 저렇게 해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하게 만들까? 그렇죠? 우리는 다리도 멀쩡하고 다 이상이 없는데 왜 우리는 안 그럴까? 그렇죠? 그게 사실은 영적 사실이에요. 크리스토비는 왜 6개월 됐는데 눈이 멀어가지고 찬양을 또 저렇게 해가지고 우리 찬송가에도 한 20개 이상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비밀이라니까요. 그래서 자꾸 우리는 이 창세기 3장의 소리를 늘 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응? 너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창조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가지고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어요. 세상 것 가지고도 다 한다고 그러는데 말씀을 모르니까 뭐 세상 것 자체도. 그래서 항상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지금도 오늘도 또 이 시간도 원하시는 일은 십자가에서 너의 모든 생각 또 경험, 지식 끝내버려라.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영적인 축복을 많이 놓치고 있다. 지금 가장 축복된 자리에서 우리가 있는데, 그래서 항상 여러분과 저는 왜 예수님이 제자들을 3년 동안 훈련시킨 다음에 질문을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얘들아 세상 사람이 나를 누구라고 하냐. 그거 중요하거든요. 우리는요 거기에 있다니까요. 가지고 상식적으로 봐도 안 맞는 일이 벌어진다. 상식 가지고 되면 아니지요. 상식 가지고 예수 믿습니까? 다른 거거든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이 사단이라는 놈이 여러분과 저를 안 논다니까요. 사단에게 잡혀있다는 것도 몰라요. 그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뭐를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소리를 교회 다닌다고 다 아는 것도 아니라, 그렇죠? 나름대로 발버둥 치면서 이렇게 하는데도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지 않으면 절대 안.
그래서 항상 여러분과 저는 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응? 그리스도 중심으로 여러분과 저희 생각, 경험, 그리고 앞으로 나가는 시간표를 자꾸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너를 재창조한다. 내가 창조한 축복을 너한테 회복시켜 놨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다 줬다고 그러십니까? 지혜와 지식이 모든 바가 감춰 있다. 이 사실 안에서 우리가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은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는 그 빛이요 등이 된다. 이렇게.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항상 여러분과 저는 이 존재의 가치가 나에서 또 오늘의 전도자로 바뀌는 일이 뭐냐? 그리스도 때문에 바뀌었다 이게. 그래서 이 그리스도는 뭐냐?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와 함께한다는 이 사실의 비밀이라니까요. 아, 그리스도를 고백했을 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일단 하나님이 축복이 저 안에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너를 반석같이 만들어서 내 교회를 내가 세울 것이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천국문은 열쇠를 준다고. 어제도 그 우크라이나 사람들하고 이렇게 복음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같이 은혜를 나누면서 생각해 봤어요. 우크라이나에 필요한 게 뭐예요? 라면이 필요한 것도 아니라니까. 아니 또 러시아에 있던 선교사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우크라이나에 있던 선교사들도 있고. 근데 그 두 사람이 왜 두 나라가 싸웁니까? 그렇죠? 왜 그것도 또 육신적인 싸움을 싸냐, 그렇지? 아, 진짜 우리가 파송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지? 그 나라가 아니거든. 우리는 항상 이 하나님 나라, 그렇죠? 이 세상을 여러분과 저에게 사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도 있다는 사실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거거든요. 상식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게 사탄 나라요 마귀 나라고, 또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고 세상 나라 늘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이게지. 미리 정복한 고린도, 미리 정복한 그리스도거든요. 그리스도가 창세기 3장 흑암의 세력을, 죄와 불신앙, 지옥 권세를 이미 정복해놨다니까요. 그래서 가서 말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팔다리가 없어도 우리는요, 살아가는 이유는 뭐냐? 그리스도를 말하기 위해서 살아간다. 있어도 살아가고, 아파도 그것 때문에 살아가고, 안 아파도 그것 때문에 살아가고, 그렇죠. 왜냐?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으로 이미 축복을 다 해놨다 이렇게 그렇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이 말씀에 들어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계속 말하라고 그러는데 이 학문이 뛰어난 아볼로 보세요. 아볼로 목사님이라니까요. 목사님인데 저거만 몰라요. 다 한다니까요. 근데 그거를 아볼로가 누구한테 듣지요? 브리스길라 부부한테 듣잖아요. 그렇지? 브리스길라 부부는 또 누구한테 들었지요? 바울한테. 바울은 또 누구한테 들었지요? 하나님 앞에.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그러니까 항상 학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중요하지. 우리는요, 학문 자랑하고 뭐 세상 자랑하고 막 거기에 묶이다 보니까 눌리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상처도 받고 그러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뭐라고요? 가장 고상하다 그랬지. 아니, 무디 목사님이 무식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100만 명 이상을 구원하는데 그 지식이 어디서 나왔겠어요? 그렇지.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지. 똑똑한 사람들이 물었다고 그러잖아요. 왜 이렇게 당신 이렇게 무식한 말 하냐고요. 그래, 나는 무식해서, 응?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자꾸 복음을 전하지만 당신 몇 명이나 전도했냐 그랬더니 엑소리 못하고 도망가 버렸다. 우리는요 자꾸 속아요. 요한의 세례와 성령 세례. 요한의 세례에 대해서는 밝다니까 그렇죠. 회개하라 그렇죠. 사과 뭐지? 감 따문 것도 회개하고 도둑질한 것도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라. 예수를 믿어라. 예수가 들어오야 할 말이지요. 그렇죠. 저는요 부흥 강사 올 때마다 그 옆에 있는 학생 크랭 훔친 것들 생각났다니까요. 12가지 색이지 그때. 그렇지. 그 얘기가 아니거든요. 아, 이 그리스도를 여러분과 제가 요한복음 1장 12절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저희 인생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우리는요 신분이 바뀌어버린다. 말을 해도 누구 말하지요? 하나님 나라 말한다. 그게 말씀 운동이에요. 그래서 예수 생명, 예수 영접하면 구원받는다. 예수 영접한 사람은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누가 역사하시죠? 성령 역사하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절대 사단 공격을 받는, 절대 망할 수밖에 없는 상처가 치유된다. 아, 그렇구나. 수많은 사람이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그렇죠. 그렇게 살아간다는 사실을 그리스도를 알면 알게 되거든요. 아, 내가 옛날에 이렇게 눌리고 지금도 그런 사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복음으로 축복하려고 만나게 할 텐데. 그렇죠. 그거밖에 없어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라.
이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 복음을 얘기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 일을 증거할 사람이 렘넌트라니까요. 렘넌트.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준비된 사람이 있다니까. 그게 여러분과 저요. 우리는 무슨 힘을 가져야 된다고요? 다른 힘이 있다니까. 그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라가면서 엘리야가 그 힘이 없을 때는 나만 남았다고 말해요. 차라리 죽여달라고. 그 힘을 받으니까 7,000명을 세워야 되는구나. 그렇죠? 엘리야가 가지고 있는 저 마지막 영권을 내가 받아야 되는구나. 그렇지? 그래서 요 축복을 누렸던 사람이 요셉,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그렇죠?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뭐 했다고요? 전쟁이 없었다고. 왜냐? 영적으로 장악하고 있으니까 세상 나라 사단이 꼼짝 못한다. 그렇죠? 왜 집에 분란이 일어납니까? 교회에 분란이 일어납니까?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까? 이게 사단이 역사. 다윗 보세요. 다윗이 그렇게 장인 영감이 죽이려고 군사를 풀어가지고 쫓아다니는데 다윗이 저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저 힘이 없으면 아마 사울왕 몇 번 죽였을 거예요. 아, 그게 아니지. 응? 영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저런데 답이 내가 지어야 될 성전 그리스도인데, 그렇지. 그렇게 해가지고 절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그 사울왕을 죽이지, 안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렇지. 그게 다른 힘이라니까요. 엘리사에게 힘을 줬던 엘리야, 모세, 여호수아, 예수님이 최종적으로 말씀하셨지요. 아, 다른 힘이 아니야. 성령의 힘으로만 살아야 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렇지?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나를 통해서 나타난다. 아니, 키도 저렇게 작고 그 세상 사람이 볼 때 진짜 쟤하고 놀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그를 들어가지고 전 세계 흑암의 나라를 꺾는 일을 쓰네. 뭐 때문에 그렇지요? 그리스도 때문에. 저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초창기에 그 비디오 테이프 틀으면 그게 나오지요. 그 힘이 뭔지 저도 몰랐어요. 그 힘을 달라고 뭐 발버둥 치고 기도원도 다니고 뭐 훈련도 받고 그랬는데 어느 날을 제가 이제 부여에서 알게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이거 모르니까 뭐 방언하게 해달라고도 하고 뭐 별짓을 다 하잖아요. 그렇죠? 평생 가야 할 에너지 힘. 이거 생명이에요. 그리스도 생명. 그래서 그리스도 생명을 얻기 위해서, 누리기 위해서 영적인 기도를 하는 거지요. 근데 영적인 기도를 할 뿐더러 몸이 또 건강해지기 위해서 산소가 우리 안에 들어오는 호흡을 하는데, 호흡 안에 말씀이 들어가다 보니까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죠. 호흡 기도, 그렇죠. 호흡 기도를 가끔 이 우리 전도자님이 말씀하신 게 생각나가지고 이렇게 이제 순간순간 해보거든요. 아, 그렇구나. 이 엄청난 비밀이 사실은 우리가 옛날에 했던 그거하고는 너무 차이가 있죠. 지금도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도 요 명치에 지금 힘을 넣거든요. 이렇게. 이게 지금 성령 충만이거든요. 성령 충만. 하나님 말씀을 하게 해달라고. 그렇죠? 그래서 그게 생기요, 생기. 흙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겠다고 그랬지요. 에스겔 골짜기에 많은 뼈대기 이스라엘들, 그렇죠? 지금 교회 다니면서 종교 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생명이 들어가야 된다. 그리스도 생명이 안 들어가면 6개 교회를 다니는데 뭐 했다고 그랬지요? 계속 저끼리 울고 물고 찢고 싸웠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지? 왜 그렇지요? 사단이 잡혀있다니까. 그때만 그렇겠습니까? 지금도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숨을 들이쉬면서 성령 충만 받아라. 아, 숨을 코로 들이쉬면서 성령 충만. 서서히 뱉으면서 이 성령의 능력으로 전 세계를 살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해주세요. 나의 모든 현장이 집도 만남도 직업도, 그렇죠? 교회 직분도 전부 복음을 증거하게 해달라. 숨을 몰아쉬면서 성령 충만 하더라고요. 항상 여러분과 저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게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라니까. 평생 능력이 바로, 그래서 급히 할 건 뭐냐? 다른 게 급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지. 그렇구나. 내 인생에 제일 중요한 것이 기도인데, 그렇죠? 그 기도가 우리의 생활화되는 게 24시거든요. 깊은 기도해라. 깊은 호흡을 해라. 말씀을 붙들고 깊게 묵상하면서 공부하고 일해라.
그게 바로 우리 전사님이 강조하는 호흡기도죠. 그러면서도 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우리는 조급한 것이 장기적인 일이 바뀐다, 이렇게 여유 있는 삶이 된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 하시는구나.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기도 시간을 갖는 거지요. 서밋 타임. 그걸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의 능력으로 여러분과 제가 인격이나 삶이 튼튼해지는 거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재창조의 역사를, 그것이 서밋 전략이고 최고로 갈 수 있는 우리 선택입니다. 그때부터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되어지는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되지요. 그래서 Remnant가 가져야 할 힘은 세 가지 운동인데 바로 그걸 위해서 엘리사가 갑자기 영감을 달라고 하지. 항상 여러분과 저는 이 일 때문에 인생의 결단을 한단 말이에요. 아, 그렇구나. 생명걸 달란트, 하나님이 주신 내가 뭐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할 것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건 무언가 각자 다 있겠죠. 그렇죠? 우리 전도자님도 그 말 하잖아요. 세상에 자랑할 게 하나도 없었다고. 근데 어느 날 이 복음을 깨닫고 아, 그리스도만 증거해야 되겠구나. 그렇죠? 생명걸 전문성이 회복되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뭐냐? 그리스도 안에서 증인이 되는 것이죠. 그때부터 뭐냐? 생명 살릴 현장성. 가는 데마다 내 현장이 살아난단 말입니다. 가는 데마다 여러분과 저는 빛으로 그 어둠을 비치고 있다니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호렙산 운동이라. 그래서 열왕기상 19장 1, 8절 보면 이 나만 남았다고 하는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힘을 주시죠. 주의 천사를 통해서 힘을 줘가지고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지? 하루길을 가는데 겨우 가는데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힘을 받으니까 40주야를 가게 되잖아요. 그렇지? 하루길도 겨우 갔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힘을 주는데 그 힘을 받으니까 40주야를 갔어요. 40주야를 간 목적이 뭐냐? 그렇죠? 아, 7천 제자를 키우라. 그렇죠? 여러분 7천 복음을 전할 우리 1천만 렘넌트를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 그 사람을 키워야 되는구나. 그 우리 대신 남길 자를 키워야 되는구나. 이때부터 엘리사를 또 준비하게 되죠. 아, 이 후대를 키우기 위해서는 또 하나님이 그 후대를 키울 수 있는 또 종을 준비해 놨구나. 그게 우리 RTS거든요. RU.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요단 운동을 해라. 요단 운동이 뭐지요? 포기하지 말라. 왜냐? 하나님은 그거 보거든요.
끝까지, 그렇죠? 이 누가복음 18장도 보면은 너희들이 기도하는 거 내가 응답해 준다. 그렇죠? 그러나 말세에 내가 네 믿음을 보겠다. 그렇죠? 여러분, 정말 여러분과 제가 이 은혜 속에 있는 사람은 포기할 수 없는 내 인생이 되거든요. 사나 죽으나 내게서 그리스도가 증거되면 된다. 그렇죠? 그러면서 어디까지 갑니까? 끝까지 엘리야를 따라가지요. 엘리사가 따라오지 말라. 왜 따라오냐. 뭐 옆에 있는 또 생도들은 뭐래. 그 죽게 될 사형 선고 받을 사람 말로 따라가냐고 그러지. 근데 하나님이 은혜, 다른 힘을 줬기 때문에, 다른 선택을 줬기 때문에 요단 거기까지 가서 드디어 이 보좌의 축복을 받게 되지요. 왕하 2장 10, 11절 보면은 그 엘리야가 옷을 벗어가지고 획 던지면서 승천하는데 그 옷을 엘리사가 잡지요. 그렇죠? 엘리사 그 옷은 뭐냐? 권세의 능력이지요. 그래서 결국은 온 나라 사람이 그리스도로 하나 되는 도단성 운동을 하지요. 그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아람 군대에 움직이는 모든 일을 엘리사가 알아요. 요거를 영적 신분이라고 그러죠. 영적 신분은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그때부터 뭐냐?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 7가지 신분과 권세가 있죠. 하늘의 군대가 동원되고 흑암이 꺾이고 천국 배경 가지고 성령을 역사하시는 그 영적 배경을 가지고 결국은 눈이 어두운 사람을 어둡게도 하고 눈을 뜨게도 하고, 다시 말하면 영적인 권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엘리사를 잡으려고 온 아람 군대를 눈을 멀게 해가지고 싹 데리고 와가지고 완전히 이제 포위시켜가지고 왕이 뭐라고 합니까? 엘리사한테 아버지여 저들을 잡아 죽일까요? 그랬더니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예? 무기로 저렇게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능력으로 온 게요. 그렇죠? 그러니까 죽이지 말고 뭐라고 그랬죠? 잘 먹여 보내라고 그랬죠. 여러분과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창세기 1장 27, 28절 속에 모든 사람이 들어가게 한다니까요. 다시 쳐들어오자. 여러분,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사단 종노릇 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 은혜 받은 사람은 복음 때문에 생명 내놓습니다. 그게 로마서 16장의 일꾼이야. 그런 사람은요, 후대 때문에 자기 인생을 겁니다. 그래 우리 에미슨 제123 RUTC 응답 24.
그래서 5가지 세팅을 해라. 이게 참 중요합니다. 5가지 세팅. 다시 말하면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서 해라 이거죠. 작품이 나올 만큼 해라 그렇죠. 엘리사와 엘리야의 그 작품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잖아요. 그렇죠? 성경으로. 그 성삼위 하나님은 뭐하냐? 성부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성자 그리스도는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신다. 성삼위 하나님이 9가지 세팅의 보좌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면서 3시대의 축복을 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결론에 9가지 세팅으로 하는데 바로 요거거든요. 3초월은 뭐냐? 보좌 시공간 초월을 통해서 237의 빛을 누려라. 3생명은 뭐지요? 하나님의 형상, 2장 7절 생명, 그것이 바로 말씀 운동 안에 있다. 3전무문은 뭐지요? 나와 교회와 현장의 3전무만 응답을 누려라. 그래서 시대를 바꿔요. 뭐 어떻게 바꿉니까? 목사를 통해서 교회를 살려라. 교회를 살리는 게 뭐지요? 말씀이라. 말씀과 기도에 전무한다. 중직자는 뭐하지요? 현장을 살려라. 목사는 뭐지요? 강단 목회자요. 현장 중직자는 현장 목회자라. 아, 그 말씀을 가지지 않으면 우리 현장을 살릴 수가 없어요. 왜냐? 말씀이 성취되기 때문에. 그 말씀이 성취되는 현장에 누가 있지요? 렘넌트가 있다니까요. 다시 말하면 남을 자, 남는 자, 남길 자. 그래서 그 렘넌트를 통해서 세계 살려라. 미래를 살려라. 요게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뭐냐? 요쪽에 집중해 보세요. 요새 메시지는 계속 이 9가지 세팅 계속 나오거든요. 케냐에서 선교사님이 9가지 세팅 좀 나한테 보내달라고 왔더라고요. 카톡에. 제가 요거 이렇게 보내줬더니 good good. 사실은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 바로 영감을 갑절로 달라 그 말이거든요. 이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뭐 세상 것 가지고 뭐 다투고 싸우라는 사람 보면은 아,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 줘야 되겠구나. 옛날에 나도 저렇게 살았지. 그렇죠? 배설물 가지고 우리는 늘 욕심 부렸잖아요. 지금 뭐냐? 하늘에서 위에서 주시는 힘, 재능, 미션 가지고 오늘도 또 여러분과 저는 살아갑니다. 오늘 또 수요 예배도 있겠지요. 오늘도 우크라이나 또 2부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8시부터 8시 반까지 예배 드리고 8시 반부터 이제 11시까지는 또 2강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각 곳에서 주의 도움이 필요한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어요.
우리 이정식 집사님 놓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벗어나 또 박대선 성도님 또 요양원에 있다고 하지만 그 외에도 또 여러 사람이 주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사람이 그 엘리사가 받았던 영감의 갑절을 받게 해달라고, 내가 바로 그 주인공이 되어서 우리는 그 일에 또 쓰임받아야 되겠지요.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주시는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크라이나 쪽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신학생들이 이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또 수요예배를 통해서 이 힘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또 각 곳에 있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힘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평안과 힘과 능력, 치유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또 우리나라 그 각 지방자치단체 장들을 선거 투표하는 날입니다. 이 모든 일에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 복음화의 후대를 키우며 나가기에 부족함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나라가 되게 하시고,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선교 현장을 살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전쟁과 기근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이 여러 가지 문제로 죽어가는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펼치는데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아침에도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는 주의 성령이 각 곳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더집는 사랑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전 세계 현장을 어지럽게 하고 있는 사단의 세력, 죄악의 세력, 지옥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불신앙의 세력은 예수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주의 성령으로 시간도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치유가 전 세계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